오늘 사건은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충북 진천군에 있는 저수지로 친구를 만나겠다며 집을 나섰던 사십 대 남편 김씨가 일주일째 귀가하지 않고 있다는 아내의 실종신고가 경찰에 접수되면서 시작됩니다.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바로 해당 저수지 일대를 수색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라진 김씨가 머물렀을 것으로 보이는 좌대가 발견됐어요. 겉보기에는 깔끔하니 아무 문제 없어 보였던 좌대. 하지만 정밀 감식 결과 그 좌대에서 사라진 김씨의 혈흔이 나온 겁니다. 사람은 사라졌고 그가 있었던 곳에서 피가 발견됐다. 뭔가 예사롭지 않잖아요. 바로 경찰은 사라진 김씨가 강력 사건에 휘말렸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아내에게도 연락을 하지 않고 사라져버린 남편. 남편은 당시 혼자 낚시를 하러 갔던 게 아니에요. 친구와 같이 하러 갔단 말이에요. 사라진 남편 김씨와 저수지에서 만나기로 했던 친구. 둘 사이에 혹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같이 낚시를 갔던 친구는 한 명, 총 두 명이서 낚시를 갔다가 사십 대 남성 김씨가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제일 먼저 의심해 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사라진 남성 김씨와 사건 당일 저수지에서 만나기로 했었던 친구 아니겠습니까? 이 친구는 저는 그날 김씨랑 같이 낚시하다가 일이 생겨서 먼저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는 저도 잘 몰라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친구는 김씨가 사라졌다는 걸 알고 바로 그의 아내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같이 낚시하다가 제가 먼저 일어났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행방을 수소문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좀 이런 말 죄송한데 그 당신 남편 김씨가 나한테 돈을 조금 빌려갔었어요. 지금 당신 남편의 소재는 모르지만 어쨌든 빌려간 돈을 아내분이 대신이라도 좀 갚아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래저래 김씨 찾는다고 왔다 갔다 하느라 기름값도 없는 상황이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 친구는 사라진 김씨를 본 마지막 목격자이자 김씨와 천오백만 원 정도 금전 문제까지 얽혀있는 상태였습니다. 누가 봐도 수상했어요. 경찰의 수사 방향은 이 친구에게 집중됐습니다. 그러다가 결정적인 단서를 하나 찾게 돼요. 친구는 분명히 같이 있다가 자기가 먼저 그 자리를 떴다라고 얘기했는데 당시에 낚시터 인근 씨씨티비에서 사건 발생 불과 몇 시간 전에 사라진 김씨의 차량과 함께 낚시터로 움직인 이 용의자 친구의 차량이 포착이 된 겁니다. 이에 경찰은 바로 탐문 수사를 벌입니다. 이 친구 주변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 친구는 어떤 사람이에요? 최근의 행적은 어떻습니까? 라면서 캐묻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 친구의 지인 중 한 사람이 아, 그 친구가 저한테 얼마 전에 자기가 도피를 준비하고 있다고 그래서 당분간 연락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라는 중요한 진술을 듣게 된 거예요. 이에 경찰은 이 용의자 친구를 잠복, 감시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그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충북 진천에 있는 한 다방에서 이 친구를 전격, 이제 긴급 체포까지 하게 돼요. 체포를 했으니 경찰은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과 사라진 김씨 두 사람이 만났던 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친구가 밝힌 당시 상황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일 진천에 있는 저수지 낚시터 좌대에서 만나 함께 술을 마셨다는 거예요. 다음날 오전 두 시까지 계속 술을 마셨다고. 그렇게 같이 술을 마시다가 돈 문제로 말다툼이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화를 못 참은 김 씨가 먼저 이 친구의 뺨을 때렸고 이 친구도 기분이 나쁘니까 바로 왜 때리냐고 멱살잡이까지 하게 됐는데 막 그렇게 싸우다가 어느 순간 이 김 씨가 사라졌대요. 뭐야, 어디 갔어? 했는데 갑자기 사라졌던 이 김 씨가 흉기를 가지고 나타나서 자기를 위협했다는 거예요. 내 손에 죽고 싶지 않으면 돈 갚으라고 이 새끼야. 그러니까 놀란 자기는 자기 방어를 하려고 자기가 죽으면 안 되니까 살려고 인근에 있던 둔기를 집어들어 김 씨에게 내리쳤다는 겁니다. 그렇게 죽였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돌을 매달아 저수지에 시체를 유기한 후 김 씨가 가지고 있었던 십이만 원 그리고 김 씨의 휴대전화를 가지고 자리를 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의 말을 정리하면 사라진 김 씨가 먼저 원인 제공을 했다. 김 씨가 먼저 나를 공격했다. 나는 나를 보호하려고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 라는 거거든요. 이 말 진짜인 걸까요? 경찰은 여러 가지로 조금 의심스러웠어요. 왜냐면 이 사라진 김 씨가 채권자였어요. 그리고 친구가 채무자였습니다. 채무자, 채권자. 사라진 김 씨가 친구에게 돈을 빌려준 거죠. 둘 사이에는 약 천오백만 원 이상의 금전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냥 딱 생각해 봤을 때 이 김 씨는 친구에게 천오백만 원 이상의 거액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돈을 받아야 되는 김 씨가 돈을 갚아야 될 사람을 죽이겠다라고 하면서 흉기를 들고 위협했다.
그런데 만약에 끝내 살해했다면, 이 김씨가 친구를 죽였다면 이 김씨 입장에서는 돈을 받게 될 가능성이 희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앞서 말했던 이 친구의 진술, 진짜일까? 좀 의심스러웠던 거예요. 이 친구를 죽여버리면 자기가 돈을 못 받는데 정말 당시에 이 김씨가 흉기를 들고 죽이려고 했을까? 이 친구를 죽여서 자기한테 득이 될 게 없는데? 거기다가 사건이 벌어진 게 십이월이에요. 한겨울입니다. 이 친구는 김씨의 시신을 깊은 저수지에 돌을 매달아 유기했어요. 딱 유기하고 그 다음날부터 날이 급속도로 더더욱 추워졌습니다. 당연히 저수지는 급속도로 얼기 시작했어요. 경찰은 김씨를 검거하고 이틀 만에 저수지에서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요, 만약에 조금만 늦게 신고가 이루어졌던지 늦게 수사가 이루어졌더라면 꽁꽁 얼은 얼음 밑으로 시신이 감춰져 버리면서 절대 찾지 못할 수도 있었다. 빠른 신고와 빠른 수사, 빠른 검거로 착착착 진행이 되면서 시신을 찾을 수 있었다고. 자칫 잘못하면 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했다고 경찰들은 얘기했어요. 김 씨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곧바로 부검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김 씨 머리 부분에는 둔기로 수차례 가격당한 흔적이 있었고 살아있는 상태로 손발이 묶여 두 개의 큰 돌에 달려서 저수지에 던져졌다라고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 씨는 시신인 상태, 죽은 상태에서 유기된 게 아닌 살아있는 상태에서, 숨쉬고 있는 상태에서 손발이 묶여 저수지에 빠져 죽었다라고 나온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을 이 친구가 거의 뭐 수장한 거죠. 살아있는 상태로. 우발적인 살인이냐, 계획적인 살인이냐, 시신을 유기한 것이냐, 살아있는 사람을 물에 던져 살해한 것이냐에 따라서 크게 죄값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선 본인은 우발적인 범행이었다라고 주장하지만 경찰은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친구는 범행하던 이 시점에 금전적으로 굉장히 궁핍해 있는 상황이었어요. 돈이 쥐뿔도 없어. 거기다가 알고 보니까 이 친구 이천육 년에 상해치사죄로 다른 사람을 이미 죽인 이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고 복역하다가 이번 사건이 일어난 해 삼월에 출소가 됐어요. 그런데 출소 후에 뭐 불법 성인 오락실에 뭐 여러 가지 사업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다 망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생각해낸 돈벌이 수단이 자신의 사십 년 지기 고향 친구인 이 김씨를 찾아가서 야, 우리 마약을 사서 장사 한번 안 해볼래? 이거 하면 우리 큰돈 벌 수 있어. 내가 돈이 없으니까 네가 우선 마약을 살 돈 천오백만 원 정도를 마련해서 우리 저수지에서 만나자. 이렇게 사건 현장으로 유인한 겁니다. 당시 이 친구의 자동차 트렁크에는 미리 둔기가 준비되어 있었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거기다가 나흘 전에 자기 이름이 아닌 다른 사람의 명의로 낚시터 좌대까지 빌려놓은 사실도 확인됐어요. 그리고 낚시를 하러 간 건데 이 김씨의 낚시 도구 사용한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친구는 낚시가 목적이었던 게 아닌 이 사십 년 지기 고향 친구인 이 김씨가 가지고 올 천오백만 원이 목적이었던 거예요. 마약 사업은 무슨, 애초부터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냥 이 천오백만 원 가져가려고 사십 년 지기 친구를 죽인 거예요. 경찰은 마약 사업 같이 하자라고 거짓말을 해서 피해자에게 큰 돈을 구하게 만들고 그 돈을 내가 가지기 위해 피해자를 죽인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천오백만 원을 마련하게 할 미끼, 마약. 거기다가 계획 범죄로밖에 볼 수가 없는 게 당시에 이 친구 내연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내연녀한테 미리 부탁을 해놓은 거예요. 내가 정한 시간에 이 문자들을 나한테 보내. 그런데 이 내연녀가 보낸 문자들은 되게 짤막한 것들이었습니다. 다음 기회에 점점점 그리고 일이 있어서 몇 분 후 점점점 또 파리가 떠서 두 시에 끝내자 라는 문자를 보내게 한 거예요. 여기서 파리는 경찰을 뜻하는 겁니다. 파리가 떴으니 두 시에 끝내자. 빨리 끝내고 도망가자. 약간 뭔가 마치 진짜 마약상과 주고받은 문자 마냥 이런 것들을 내연녀한테 시간 맞춰 보내라고 지시해놨던 거죠. 거기다가 소름 돋는 게 이 친구 자기 손으로 사십 년 지기 고향 친구 김씨를 죽이고 나서 김씨의 핸드폰을 가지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그 휴대폰으로 남편의 행방이 불명해서 실의에 빠져있는 김씨 아내에게 김씨인 척 문자를 보냅니다. 내가 친구한테 내 차를 담보로 천오백만 원 정도를 빌렸는데 이거 급하게 해결해야 될 것 같아. 그 돈 좀 친구한테 보내줘. 라고 보냅니다. 자기가 죽여놓고 피해자 김씨가 자기에게 갚을 돈이 있는 것처럼 연기한 거예요.
거기다가 맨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남편이 갑자기 사라져서 실의에 빠져있는 이 김씨의 아내를 찾아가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김씨의 행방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자기가 죽인 피해자의 아내를 만나 뻔뻔하게 연기까지 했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우발적으로 벌어진 살인이었던 걸까요? 이 두 사람은요, 돈 이외에 관계가 좋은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경 이 김씨가 불법 게임장을 운영했었대요. 그런데 그 게임장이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 친구가 그 게임장을 인수를 받게 됩니다. 그 인수를 받아가지고 운영을 했는데 운영하는 중에 이 김씨가 와가지고 돈을 계속 많이 따가는 거예요. 왜? 김씨가 게임장을 원래 운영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돈을 따는지. 그렇게 자꾸 와가지고 이 친구 게임장에서 돈을 쓸어가니까 이 친구 입장에서 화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김씨한테 너 지금 뭐하냐? 왜 자꾸 우리 게임장에 와서 돈을 따가? 너 속임수 써서 돈 따가지 마라. 좋은 말로 할 때. 야, 사과 안 하냐? 그런데 이 김씨 사과를 안 하는 거예요. 그렇게 둘이 또 말싸움이 시작됐고 너무 화가 났던 이 친구가 티비 옆에 있었던 흉기, 과도를 들고 김씨를 찌른 겁니다. 이때 이 사건으로 김씨는 삼 주간 병원 치료를 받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미 이 두 사람 한 번 전적이 있었던 거죠. 처음에 검찰은 강도 살인죄로 보고 사형을 구형했어요. 하지만 재판부는 살인죄와 절도죄를 적용했는데요. 여기서 강도 살인죄와 일반 살인죄의 차이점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강도살인 같은 경우에는 강도가 사람을 살해하는 것에 해당하기 때문에 무기징역 혹은 사형이라고 합니다. 일반 살인죄는 사형 무기인 건 마찬가지지만 오 년 이상의 징역형이 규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 살인죄는 유기징역의 가능성이 있고 강도살인죄는 유기징역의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처벌 수위가 엄청 달라지고 높아지는 거죠. 재판부에서는 이 사건, 강취의 목적, 그 피해자 김씨가 천오백만 원의 돈을 소지하고 있었다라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강도살인이 아닌 살인죄가 적용돼서 징역 삼십 년이 선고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 살인죄보다 강도살인이 이제 더 죄값이 높은 거죠, 형벌이. 그런데 이 친구는 일반 살인죄가 적용되면서 그냥 유기징역, 징역 삼십 년 선고, 땅땅땅.
처음에 이 친구는요, 그놈의 만만한 심신미약을 주장했습니다. 나 정상 아니에요. 분노를 통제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정신적 장애가 있습니다. 범행 당시에 내 상태가 심신미약 내지는 심실상실 상태였어요. 보세요. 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교통사고 크게 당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은 이력도 있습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감형해달라 이거죠. 하지만 재판부는 네가 주장하는 것들이 사건 당시 심신미약, 심실상실 상태에 있었다는 근거는 아니야 라면서 배척했습니다. 결론은 징역 삼십 년 땅땅땅. 그래서 오늘은 단지 돈 때문에 사십 년 지기 친구를 무참히 살해하고 산채로 유기까지 한 너무 비정한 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